안녕하세요. 안전한 국제결혼을 추구하는 국제결혼 멘토 이든입니다. 2024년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30대 신랑분의 베트남에서 내짝 찾기 프로젝트 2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맞선을 보러 가는 첫날입니다. 결과를 먼저 이야기하자면 첫날 맞선은 불발이 되었습니다. 오전과 오후에 맞선을 진행하였지만 마음에 맞는 괜찮은 신부는 찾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앞에 딱 나름 괜찮다고 판단했던 예비 신부 측에서 거부 의사를 많이 밝힌 첫날이었습니다. 무리해서 억지로 끼워 맞추기보다는 내일 일요일에 다시 진행하면 됩니다. 맞선을 진행한 예비 신부들과 대화를 통해 피드백을 받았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았습니다. 첫 번째는 인상이 너무 어둡고 무표정으로 있어서 무섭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웃지를 않으니까 화가 나 있는 것 같다고도 하네요. 두 번째는 실제로 보니 키가 너무 커서 조금 부담스럽다고 하였습니다. 저와 대면 상담을 하고 프로필을 작성해 주셨을 때 키가 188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예비 신부들한테 전달된 키도 188이었습니다. 하지만 건강검진 서류상 키가 192였기 때문에 다시 신부들한테 안내를 하였습니다. 베트남에서는 190을 넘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190이 넘으면 거인으로 느낀다고 합니다. 일정을 다 마무리하고 저녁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기로 하였습니다. 얼굴에서 걱정되는 마음이 느껴지는 신랑분입니다. 저는 행사를 진행할 때 신부 맞선을 굉장히 신경 씁니다. 일부 양아치 업체처럼 결혼 성사가 목적이 아닌 평생 함께 살 사람을 맺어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맞선과 행사를 1인 1행사로 진행하려고 하는 이유도 신랑 신부와 직접 친분을 쌓고 소통을 하여 관리를 하면서 빠른 피드백을 주기 위함입니다. 저는 소주 한 병이 주량인데요. 신랑분도 소주 한 병이라고 하시는데 술을 드시는 속도가 정말 빠르십니다.
술 더 드실 건가요?
저는 조금 더 마실 수 있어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주세요.
아, 아니요. 그게 안 좋은 건 아니고요. 걱정만 돼요. 아, 예.
너무 제가 엄청 따져요. 너무 따진다고 싫어해요. 근데 잘 살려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좀 힘들어도 무조건 목숨 걸고 찾아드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
아, 네.
그러니까 평생 살 사람 찾아야 되잖아요.
네.
좀만 더 믿어주면
아, 네. 아,
정말 제대로 합니다. 제가 제한을 많이 걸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온 거예요. 근데 원래는 더 많이 와요. 그냥 결혼시켜요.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러면 진짜 룰렛 맞추기예요. 당첨되면 좋은데 실패하면 돈 잃고 시간 잃고 호적도 잃어요. 호적 잃는 게 제일 커요. 초원이 재혼되는 게 제일 커서 전 그게 싫어요. 그래서 결혼하고도 이제 기숙사에서 보다가 진짜 못 살겠다 싶으면은 비자 신청 전에 그냥 깨버려요. 그래야 돈만 잃으면 되는데 5년 잃은 사람 괴로워하는 사람이 좀 많아요. 다시 하고 싶어도 못하겠다. 한국에서는 좀 힘들고 애도 낳고 싶고 하니까 젊은 사람 필요한데 5년이 걸려있으니까 그냥 차라리 돈만 잃고 다시 하면은 괜찮은데 5년 동안 묶여가지고 지금 저희한테 뒤늦게 의뢰 와도 힘들어요. 찾아주는 게 좀 힘들어서 그냥 저는 진실되게 그냥 얘기합니다. 진실되게 얘기하고 안 되면 안 되고 그냥 찾을 수 있으면 찾고. 저는 경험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사람을 통해서 오면 질문도 많이 하고 여자도 보고 분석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대부분 못 하잖아요. 나 잘할 수 있어 하고 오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처음이니까. 한국 와서 에러가 좀 많아요. 그냥 결혼시키는 건 사실 쉬워요. 그냥 결혼해. 아니면 이 남자 돈 많아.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안 하니까 좀 돌아갈 수도 있는 거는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런 거. 억지로 맞추면 나중에 탈이 큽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다 데이터가 있으니까. 저녁을 먹고 호텔로 복귀를 해서 아쉬운 마음에 다같이 수다를 떨며 하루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일요일입니다. 오전에 조식을 든든히 먹고 맞선을 위해 이동을 하였습니다. 이날도 많이 긴장을 하셔서 제가 신부 시점에서 보는 신랑분의 모습을 직접 찍어서 보여드리고 편하게 웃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날도 직접 보니 키가 너무 커서 거절하는 예비 신부들도 있었습니다. 옆에도 같이 서보면서 고민도 해보는 신부들도 있었습니다. 현재 서로 사랑을 키워가면서 잘 지내고 있는 신랑분의 아내는 키가 165인 신부인데요. 이날 시간의 텀을 두고 4차례 정도의 신부와의 대화를 하면서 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잘 어울리지 않나요? 마무리를 하고 다시 하이즈엉으로 돌아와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아직 번역기가 어색한 신랑 신부입니다. 식사를 하고 기숙사에 와서 성혼 합의를 하였습니다.
와, 너무 이거 앉아요. 여기는 선생님 여기 앉아서 찍어도 다리 너무 허리.
저기 커피 마셔?
아니요?
자,
네, 이거 베트남 커피인데.
자, 베트남 커피라고?
베트남 커피 있어요.
이거 벌써 뜯어놨는데?
이따 제가 할게요.
아, 이거 뜯어놨다고 벌써.
아, 그래요?
어,
네, 그럼 먹어도 돼요.
강제야?
괜찮죠? <laughs>
신부가 기숙사에 들어와서 생활할 때 필요한 용품들을 사기 위해 이동을 하였습니다.
이제 호텔로 돌아가 둘만의 시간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항상 제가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단 둘이서 많은 대화를 하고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저녁 시간이 돼서 저녁을 먹으러 이동을 하였습니다. 어제와 다르게 많이 얼굴이 밝아진 신랑분입니다. 여기까지 30대 신랑분의 베트남 내짝 찾기 프로젝트 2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